이라고?
오, 너 지금 내 꿈속에서 나랑 이야기하는 거야.
뭔 소리야 지금? 그게 지금 말이 돼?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세상에는 말이야, 말도 안 되지만 믿어야 될 일이 너무 많대. 암튼 나 신경 쓰지 말고 너 할 일이나 계속해.
그래? 알았어. 근데, 근데 너, 너 왜 반말해? 내 나이가 이천 살이 넘는데 내가 네 친구야? 너 딱 봐도 어려 보이는데 버릇없이 반말하네. 너 방주교회 주일학교에서 그렇게 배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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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너 가만 보니까 무지불량해. 아동부에서 예배 드릴 때 딴짓하지? 졸기나 하고 떠들고 기도한답시고 몸만 흔들고 또 선생님한테 버릇없이 반말하고 대들지? 그렇지?
아, 아니요.
웃기고 있네. 내가 너를 모를 줄 알아? 조사하면 다 나와. 방주교회 아동부 친구들! 찬아가 선생님한테 순종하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잘하고 그래요.
네. 엄마야, 도망가자.
야, 너 거기서 저게 진짜? 아, 가만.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맞아. 우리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나는 지금 슬퍼. 예수님. 어, 예수님. 어? 무덤이 열려있네. 우리 예수님 무덤이 이 이른 새벽에 왜 열려있지? 어, 어떡해. 우리 주님이 안 계셔. 나의 예수님이 안 계셔. 누가 우리 예수님을 가져갔지? 아, 어떡해. 어, 예수님. 어, 예수님. 아, 어떡해. 베드로님, 베드로님, 베드로님,
아유, 아, 이, 새, 이 새벽에 누구?
베드로님.
아, 누구예요?
마리아예요. 일어나세요. 큰일 났어요.
뭐고, 마리아? 자, 잠깐만 기다려요, 마리아. 이봐라, 요아. 일어나봐라. 마리아가 왔다. 음, 음. 아이, 배꼽 좀 가려라, 진짜. 창피하게.
아, 아니, 마리아, 무슨 얘기길래 이 꼭두새벽부터 난리예요.
아, 베드로님.
어, 어. 아이, 마리아, 진정하고. 어, 왜 그러시오? 무슨 일 있어? 밤새 뭐 잃어버리기라도 했어?
네, 맞아요. 도둑이 들었어요.
무엇이라? 도둑이 들었다고라고라.
아니, 그래. 얼마나 잃어버렸어?
몽땅, 몽땅 다 잃어버렸어요.
뭐요? 몽땅 다 잃어버렸다고라고라?
네.
마리아, 이러고 있으면 안 되죠. 얼른 신고를 해야 돼요. 가만히 있어봐. 내가 전화기를 어디다 뒀더라?
아, 아니에요, 요한님. 도둑 맞은 건 제 물건이 아니라 우리, 우리 예수님이에요.
네?
예수님을 잃어버렸다고요?
네, 새벽에 예수님 무덤에 갔는데 우리 예수님의 몸이 없어졌어요.
예수님이 몸이 없어졌다고요?
예수님의 몸이 없어졌다고요? 아니, 무덤을 지키는 로마 군인들은 뭐 했단 말이오?
몰라요. 군인들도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았어요. 아, 예수님, 우리 예수님.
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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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빨리 무덤으로 가봅시다.
그럽시다.
예수님! 예, 예수님!
아이 참, 베드로, 돌아가신 분이 어떻게 대답을 해요?
예수님! 어, 아, 맞다, 그치?
아, 저기, 저기 좀 보세요.
아니, 정말 무덤돌이 굴러져 있네?
이럴 수가. 정말 아무것도 없잖아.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 이럴 게 아니라 가서 로마 병정들에게 따져야겠소.
아, 맞아. 내가 이것들을 가만두나 봐라.
아이고, 잠시만요.
아니, 왜?
베드로님, 요한님, 그러면 안 돼요.
왜 안 된단 말이오? 무덤을 지키라고 경비병을 세웠는데 이것들이 우리 주님의 몸을 어디로 빼버리는지 없지 않소? 그러니 내가 가서 이것들을 당장에 혼주를 내고 우리 주님 몸을 찾아와야 하지 않겠소? 참.
잠깐만, 이거 분명 로마 군인들이 무슨 계략을 꾸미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을 한꺼번에 다 잡아가려고 그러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 그럴 수도 있겠소. 그럼 일단 우리 집으로 가서 대책을 논의합시다. 자, 마리아 갑시다.
그래요, 마리아, 어서 가자.
아, 아니, 아니에요. 저는 그냥 여기 남을래요. 우리 주님의 무덤을 그냥 비워두고 갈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리 주님이 꼭 여기 어딘가에 계시는 것만 같아요. 예수님,
마리아, 여긴 아주 위험한 곳이니 각별히 조심해야 하오.
네, 어서, 어서 가보세요.
자, 요한, 우리는 어서 가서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리고 대책을 세워야겠어.
예수,
어서 가자, 요한.
그래요. 어서 가요. 마리아, 조심해요.
예수님, 나의 예수님, 어디 계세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 누가 우리 예수님의 몸을 가져간 거야. <laughs> 예수님.
여인아, 여기서 왜 울고 있느냐?
우리 예수님을 잃어버렸어요. 누가 우리 주님의 몸을 가져갔나 봐요. 예수님. 동산지기 아저씨, 당신이 우리 예수님의 몸을 가져갔거든. 제발 어디에 두셨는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제가 그분의 시체를 가져갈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제발.
마리아야.
랍보니, 당신은 나의 예수님이신가요?
그렇단다.
예수님!
마리아야, 나에게 손을 대지 마라. 나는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했다. 나는 곧 아버지께로 갈 것이다. 그러니 너는 어서 가서 사람들에게 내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알리거라.
네, 예수님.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걸 사람들에게 알릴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방주교회 아동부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니, 아니 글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네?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나타나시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대.
아니, 자네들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예수님이 하셨다니. 그분은 돌아가신 분이야.
여보게, 도마, 사실일세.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네. 부활하셨단 말일세.
에이, 그건 아니지. 이 사람들아, 조사는 해보았는가? 그 여자 막달라 마리아가 만난 사람이 어찌 우리 주님이시라고 단정할 수 있는가? 나는 말이야, 내가 직접 확인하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네. 내 손가락을 주님의 그 못자국 난 손에 넣어보고 그분의 옆구리를 만져보기 전까지는 절대 믿을 수 없네. 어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는가? 나는 못 믿네. 아, 못 믿어.
아, 아니에요. 제가 만난 분은 분명, 분명 예수님이셨어요. 틀림없어요.
맞아요.
에이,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 정말이라는데 왜 사람 말 못 믿어요? 진짜 제가 다 봤다고요. 그 경비병들이 어떻게 했는지도 봤고요. 마리아 아줌마가 만나신 분이 예수님이신 것도 봤다고요. 그렇죠, 방주교회 아동부 친구들. 여러분도 다 봤죠?
예.
네. 거봐요, 진짜.
샬롬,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우와, 예수님이시다. 예수님!
도마야, 왜 그러고 있느냐? 이리 와서 너의 손가락을 내 못자국 난 손바닥에 넣어보고 나의 옆구리도 만져보거라.
예수님,
이제 나의 부활을 믿겠느냐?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도마야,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여기 있는 방주교회 친구들처럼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
얘들아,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전에 너희에게 일러둘 말이 있다.
도마 아저씨.
너, 넌 누구냐?
네, 저는 귀찮아요.
어?
차나 차나 귀찮아.
응? 차나, 차나, 귀찮아?
네, 저도 아저씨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안 믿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나니까 이제는 믿게 됐어요.
그래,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삼 일 만에 다시 사셨단다.
네, 맞아요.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이 다 사실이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래, 나도 얼른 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다시 만나야겠어. 비켜봐.
아저씨, 도마 아저씨, 예수님한테 근데 어떻게 가실 거예요?
어떻게 가긴? 걸어서 가지.
걸어서 간다고요? 아니에요, 도마 아저씨. 이제 우리 예수님께 가려면 여기 이 구원방주를 타야 해요.
뭐? 구원 방주?
네, 이 구원방주는 우리들의 기도로만 움직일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우리 방주교회 친구들이 그동안 열심히 기도해서 기도 연료가 가득 찼어요. 우리 같이 이 구원방주를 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그래, 그래, 그러자. 자, Let's go!
자, Let's go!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다시 들지 않죠. 천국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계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뚜뚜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세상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자, 고생하신 우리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자, 자, 얘들아, 얘들아 집중 박수 시작. 집중. 예수님의 부활을 한, 부활을 본 제자들과 찬아가 어떻게 했어? 부활을 보고 땡 쳤어? 끝? 이랬어? 아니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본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기 시작했어. 자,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절을 보냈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 다음에는 우리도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만난 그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게 나갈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막 부끄럽게 막 예수 믿으세요 이래야 돼? 아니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진짜 용감한 마음으로 막 뛰어가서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살아나셨어요 라고 당당히 외쳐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함으로써 우리 연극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 무릎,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연극을 봄으로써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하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처럼 우리가 믿는 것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 기찬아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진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배 받으시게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앉아있어요. 앉아있다가 선생님들이 오셔서 우리 친구들한테 전도할 계란을 나눠줄 거야. 그러니까 일 학년 친구들은 여기. 자, 자, 일 학년 친구들. 자, 얘들아 나가지 말고. 하여튼.